이런 기사를 봤어요. 단 한 발로 전차 40대를 파괴한다. 이러니까 이 110대 이상 팔리지 않았느냐. 그것이 뭐지 하고 제가 이렇게 봤더니 FA-50 경공격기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웃었는데 110대 이상 팔렸다. 이게 아니고 150대 이상 팔린 게 맞죠?
납품을 이제 한 거 아니면 이제 발주받은 걸 이제 분류한다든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대수는 좀 다르게 나오죠.
네. 확정 계약 기준으로 제가 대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필리핀에 24대, 폴란드 48대, 말레이시아 18대, 이라크 24대, 인도네시아 22대, 태국 14대. 그래서 확정 계약 기준으로 총합 약 150대 이상 계약을 했습니다.
그 숫자 기준으로 해서 잘 팔리는 이제 경공격기, 경전투기라 이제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뭐 우리 국내 언론에서는 이제 그것만 강조했는데 경쟁 대상이 있죠.
네. 이탈리아의 M346이 있고,
러시아의 야크 130. 그래서 이걸 면밀하게 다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시장이다. 근데 그럼에도 이제 여기까지 온 게 상당히 우리가 잘한 거다.